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달콤하고 매력적인 과일, 무화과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무화과는 그 달콤함 뒤에 숨겨진 놀라운 효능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무화과는 고대부터 신들의 과일이라고 불리며 사랑받아왔습니다. 무화과는 특유의 달콤한 맛과 부드러운 식감으로 많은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훌륭한 과일입니다. 그렇다면 무화과에는 어떤 성분들이 들어있을까요? 무화과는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무화과에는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와 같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무화과에는 비타민 A, C, K, 엽산, 구리, 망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풍부한 영양 성분 덕분에 무화과는 여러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첫째, 무화과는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무화과는 풍부한 칼륨 성분 덕분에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을 낮춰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 셋째, 무화과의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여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넷째, 뼈 건강에 좋습니다. 칼슘, 마그네슘, 칼륨 등 무기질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무화과의 풍부한 철분은 빈혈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섯째, 여성 건강 및 갱년기 증상 완화에 좋습니다. 단백질과 무기질이 여성 호르몬 합성에 필요한 영양을 제공하여 호르몬 균형 유지, 생리통 완화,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곱째, 폴리페놀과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피부 노화를 늦춥니다. 이는 관절 염증으로 인한 통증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덟째, 혈당 관리 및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당도는 높지만 칼로리가 낮고 혈당 지수 지아이가 낮은 편이며 풍부한 식이섬유가 당분 흡수 속도를 조절해 혈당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최근에는 재배 기술의 발전으로 다양한 품종의 무화과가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이나 대형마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달콤한 무화과, 이제 맛있게 즐기면서 건강까지 챙겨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